안녕하십니까. 산업일보 김민솔 기자입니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사물인터넷은 이제 일상생활을 넘어 산업 전반에 활용되면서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러한 관심 속에서 사물인터넷 국제전시회가 개최돼 다양한 IoT 응용 서비스와 보안 프로그램 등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최하고 한국사물인터넷협회가 주관하는 사물인터넷 국제전시회가 11일부터 13일까지 3일간 서울 코엑스에서 진행됩니다. IoT로 연결하고 융합하는 4차 산업혁명을 주제로 열리는 이번 전시회는 스마트홈, 스마트시티 등 일상생활 속의 IoT와 스마트팩토리, 스마트물류, 스마트팜 등 산업 분야의 IoT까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또한 IoT 스타트업 신제품 및 솔루션 전시관과 발표회를 진행해 참신한 아이디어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으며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 IoT 사례들을 공유하는 컨퍼런스도 열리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전시회가 현재 국내 IoT 현황을 점검함과 동시에 미래 도약을 꿈꾸는 뜻깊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상 산업일보 김민솔입니다.